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경비실 안내방송이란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
친한 동생 사연인데요. 얼마 전 모임 갔다가 들었어요. 동생은 27에 결혼해서 4살, 3살 두 아들을 둔 새댁입니다. 일찍 결혼한 터라 남편은 노는 것도 좋아하고 술도 물론 무척 좋아합니다. 그러던 어느 날, 그날도 퇴근 후 남편이 친구들과 술 한잔하고 온다는 말에 육아에 지친 동생은 두 아들을 재우고 잠이 들어버렸어요. 그런데 갑자기 들려오는 아파트 안내방송이었어요. 시계를 보니 새벽 6시더군요.
새벽 6시야. 아파트 안내방송에 아침 일찍 죄송합니다. 혹시 어제 내 남편이 안 들어왔다 하는 분은 경비실 앞 화단에 누워 계신 분이 맞는지 좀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아침 일찍 정말 죄송한데요. 혹시 어제 내 남편이 안 들어왔다 싶으신 그 아내분들이 계시면은 경비실 앞 화단에 누워 계신 분이 남편이 맞는지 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보기 흉해서요.
헐, 왠지 모를 이 느낌. 이를 어쩌나 이 왼수 같은 인간을 동네 창피해서 어떻게 나가지? 생각을 하면서 모자를 꾹 눌러쓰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 순간, 그런데 옆 통로 앞 통로 옆에서 죄다 모자를 눌러쓴 새댁들이,
<laughs> 야, 이 아파트 대박이다. 왜 이렇게 남편들이 안 들어와?
죄다 모자를 눌러쓴 새댁들이 그냥 대고 고개를 숙이고 나오고 있더랍니다. 그런데 서로가 서로를 보자 이상한 경쟁인지 뭔지 그 경쟁 심리 같은 거 있잖아요. 누가 보기 전에 내 남편을 찾아야 된다. 어떤 창피함 때문인지 모두 하나같이 달리기 하듯이 화단으로 <laughs> 달리기 시작했대요. 거의 6, 7명에 달하는 모자 쓴 새댁들은 그렇게 앞다투 화단으로 뛰어갔고, 그곳에서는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그 인간이
<laughs> 승리하셨네요. 예.
몸에 흙을 털고 나오고 있었대요. 얼굴이 확인되자 다시 나머지 6명의 새댁들은 또 달리기 하듯 각자 집으로 뛰어들어갔고, 승자인 듯 패자인 듯 승자 같은 나.
동생네는 왼수 같은 인간을 끌고 집으로 들어왔대요. 당분간 금지령이 내렸다는데 아파트 방송까지 탔으니 이제 곧 정신을 차리겠죠.
아유, 참 재밌다. 야, 그 장면이 너무 웃긴다. 다른 아주머니들 7명이 함께. <laughs> 예, 잘 썼네.
야, 글을 참 잘 쓰는 분이네.